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동네 한 바퀴 세 번째 동네는 바로 저의 모교가 있는 신촌입니다. 신촌에서 소개할 바는 총 두 곳으로 술쟁이 분들이 좋아하실 그런 곳들이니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바는 바로 바코드입니다. 역사는 약 팔 년 구 개월, 입구는 요렇게 생겼고요. 지하로 내려갑니다. 입구부터 뭔가 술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분위기는 블랙톤에 엄청난 종류의 위스키에 압도되는 바입니다. 진짜 처음 보는 위스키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는 혼술하는 남자분들 몇 분과 술을 좋아하시는 커플 한 팀 계셨습니다. 사장님은 혼자 일하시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 대학교 선배셨습니다. 사장님이 인상이 처음에는 뭔가 무서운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재밌고 따뜻한 상남자 스타일입니다. 바코드는 메뉴판이 별도로 없고 칵테일은 기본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고 이만 원이 넘는 칵테일의 경우에는 사장님이 별도로 알려주십니다. 위스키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 사장님의 경력도 어마어마하고 전문가시다 보니까 가격대와 취향에 맞춰 잘 추천해 주시는 것 같아요.
벤네리스나 뭐 벤니네, 벤니네스 벤니네스 풀 시리즈 씨에스씨에스 얘네들은 육, 칠만 원대.
아, 그나마
그래서 이제 육, 칠만 원 비싼 건데 약간 그거 듣고 나면 약간 먹을만한데?
마- 아, 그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구나.
약간 원래 아티스트들이랑 콜, 콜라보해서 나오는 제품들인데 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정보가 뒤에 있어요.
아,
저는 그럼 올패. 저는 첫 잔으로 근본 칵테일 올드 패션드를 시켜보았고 오늘은 일행이 있는데 같이 가신 분은 러스티네일 시켰습니다.
사실상 롱티 투어
안 만듭니다.
아, 안 하세요? <laughs> 그러면 파우스트
안 만듭니다. 러스틴 일이라면서.
둘 중에 하나 주세요.
스모키한 거 좋아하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 밑에는 다 동- 독병인가 보네.
그쵸. 독병인 것 같.
그다음에 위에서 두 번째 가장 왼쪽에 보면은 시꺼먼 데 있어요.
네.
의도적으로 빛 안 들어오는데 보여주기 싫은 거 짱 박아놓은 거예요.
제가 마신 올드 패션드는 가니쉬만 봐도 느껴지겠지만 다른 것보다 깔끔하고 드라이한 편의 오렌지의 산뜻함이 조금 강조된 스타일의 올드 패션드였습니다. 여기 시그니처 칵테일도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대부분의 시그니처는 있다가 없어져서 지금 주문 가능한 건 바코드 스타일의 블랙 러시안이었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만드는 재료가 좀 들어가는데
아까 말했던 거시기.
아, 그 친구구나. 아, 어, 그러네. 커피 향이, 그러니까 깔루아랑은 좀 달라요. 그런 향이 나.
음,
여기 아까 말했던 카카오 제어란 거.
어, 뭔가 되게 걸쭉해 보여요. 특이한데요? 나 이 향은 처음 맡아보는데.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는 거죠.
음, 들킬?
어. 밀스 같은 거 예전에 배웠을 거예요. 명자가 참일 때 역은 참이 아닐 수도 있다.
이분법으로 다 적용.
받자마자 뭔가 묵직함이 느껴졌습니다. 향은 어디선가 맡아본 한약재 향이 나는데 막상 마시면 진득한
아니 진짜 여운이 되게 많이 남아.
되게 진득하다.
그니까요.
구십팔 퍼센트짜리 카카오 초콜릿을 마시는 느낌이고 여운이 매우 길게 갔습니다.
음.
뭔가 시가 한 대 태우고 싶어지는 맛이랄까?
되게 많이 남아요.
저는 비흡연자지만 뭔가 흡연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블랙 러시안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사장님이 카카오빈 네 종류와 아드벡 코리브레칸을 조금 주셨는데 요 조합이 진짜 독특하고 맛있었습니다.
썰어놨는데
카카오빈의 구수함과 씁쓸함이 입안에 있을 때 아드벡 코레브레칸 한 모금 마시면 이게 밸런스 조정이 돼가지고 뭔가 피트한 글렌모렌지 시그넷이 요런 느낌일까? 사장님이 역시나 전문가시고 맛잘알이라 이런 색다른 위스키 페어링도 추천을 해주셨고 재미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같이 가신 분도 진짜 새로운 경험이라고 좋아하셨고요. 입안을 정리하고 싶을 찰나에 사장님이 개운하게 루이보스 국밥 한 잔 주셨습니다.
와. 우리 가게에서는 별명이 비건 국밥이라고.
루이보스 티 한 잔 먹으니까 입안이 정리되면서 새롭게 또 시작할 수 있었어요. 사실 바는 화장실이 또 중요한데 바코드는 화장실이 내부에 있습니다. 다만 한 층 정도 올라가야 하고 그래도 소변기가 별도로 있고 깨끗해서 좋았습니다. 사장님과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 열두 시가 돼서 이제 두 번째 바로 넘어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코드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화려하진 않지만 위스키가 엄청 다양해서 이것 자체가 인테리어처럼 보이고 소개팅이나 썸 탈 때 가기보다는 술을 좋아하는 커플분들이나 위스키 매니아분들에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사장님은 조금 츤데레 스타일의 위트가 있어서 조금만 이야기하면서 친해지면 어느새 동네 형이 운영하는 바에 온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바코드는 클래식한 칵테일을 사장님이 좋아하시고 잘 만드는 것 같고 클래식한 칵테일 추천받아서 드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체보다는 혼술 또는 두 명 정도가 가기 좋은 바입니다. 다만 메뉴판이 없어서 조금은 불편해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바 경험이 많지 않다면 다소 어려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또 사장님이 워낙에 칵테일이나 위스키 쪽에 빠싹하셔가지고 술 토크 하고 싶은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남성분들이 여기 한번 빠지면 맨날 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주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배가 안 고파서 물어보지는 않았고 혹시나 여기 단골이시거나 향후에 혹시 방문하시는 분 계시면 안주 유무나 배달 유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촌 동네 한 바퀴 두 번째 바는 바 코디얼입니다. 연대포 옆 지하로 내려가면 이상한 술장이 하나 나오는데 이게 문입니다. 요렇게 당겨서 들어가면 됩니다.
어. 내가 말했던 데가 여기에요.
아.
바 테이블이 길게 있고 뒤편에는 단체 테이블이 두 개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분하고 조금은 클래식한 느낌의 인테리어에 정돈된 느낌이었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메뉴판은 별도로 없고 어, 위스키도 좀 다양한 편이었습니다. 기본 안주로 샐러리, 당근, 오이채가 특별 소스랑 같이 나오는데 저는 거의 한 다섯 번 리필해서 먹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채소 폭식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직원분이 직접 칼로 요거를 자른다고 하는데 죄송합니다. 어, 바텐더 분께 첫 잔으로 역시나 올드패션드 요청드렸고 같이 가신 저의 메이트는 갓파더를 주문했습니다.
나름 친구 좀 많이 생기지 않아요? 아, 거, 아 여기로?
일하러. <laughs>
올드패션드 드릴게요.
네.
그렇지 않는데.
그, 그럴걸요? 어, 바코디얼의 올페는 좀 더 일반적인 올드패션드의 맛이랄까? 단맛과 블랙 라이 위스키의 스파이시함을 좀 밸런스 있게 잘 조절한 맛이었습니다. 어, 앞에 무슨 책이 있길래 열어봤더니 티슈가 들어있네요. 어, 바텐더분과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어, 사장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잔은 사장님께 사이드카 요청을 드렸습니다. 갑자기 좀 상큼한 게 땡겨가지고 묵직한 사이드카가 아닌 마시기 편한 그 뭐라더라? 그 뭐 drinkable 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의 사이드카였습니다. 술을 마시다 보니 허기가 좀 졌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숨겨놓은 안주 냉제육을 주셨습니다. 요거는 소스가 미쳤어요. 소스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게 오늘만 있는 건지 매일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냉제육에 페어링하려고 막잔으로는 탈리스커 하이볼에 후추 뿌려서 마무리로 마셨습니다.
이게 내가 나왔네.
아, 그리고 여기 사장님도 저랑 동문, 심지어 학번도 같고 공대 출신이셨습니다. 신촌이라 그런지 연대 출신 사장님들이 많네요. 바코디얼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은 화장실도 남녀가 분리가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밝은 편의 인테리어라 커플분들도 데이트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체석이 두 테이블이나 있어서 모임하기도 좋고 좀 더 캐주얼하게 이용하기 좋은 신촌의 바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바 코디얼도 메뉴판은 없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다소 불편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바텐더분이나 사장님이 또 친절하게 추천을 잘 해주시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문하는 팁은 뭐 칵테일 주문할 때는 본인의 취향을 최대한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스키 주문할 때는 가격대와 평소에 맛있게 마셔봤던 위스키를 한두 개 이야기해 주시면 어, 아마도 야물딱지게 추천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바 코디얼은 안주도 몇 종 있으니까 허기질 때는 파스타 같은 거 시켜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 시간이 새벽 다섯 시라 새벽에도 술이 생각나면 언제든 방문 가능하다는 점. 자, 이렇게 오늘은 신촌에 위치한 바 두 곳을 다녀왔는데요. 바를 입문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고인물 분들까지도 두루두루 갈 수 있는 그런 바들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연애 초반인 커플 혹은 위스키 입문자분들은 바코디얼을 좀 더 추천드리고, 나는 위스키 입문은 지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바코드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어느 동네 다녀와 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